어, 틀을 좀 잡자 먼저. 그 도형 이동은 먼저 두 가지가 있어. 그 평행 이동하고 대칭 이동이 있는데 원리가 뭐 솔직히 너무 이해 안 가면 그냥 약간 좀 뒤로 밀어넣을 수도 있긴 한데 한 번은 이해를 해볼 수 있도록 지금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이제 도형의 이동에서 음, 도형의 이동에서 필기를 한번 해볼게. 첫 번째는 자, 평행 이동이 있어. 음. 자, 평행 이동의 우선 뜻을 모를까봐. 그래서 평행 이동이라는 것은 그 도형이나 점을 모습, 그 모양 자체를 변하지 않고 그대로 X축, Y축 방향으로 옮겨주는 것을 우리가 평행 이동이라고 해. 그래서 우리가 우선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 점의 이동이 있고 자, 두 번째는 도형의 이동이 있거든. 그래서 점의 이동 같은 경우에 사실은 시험에 나오지는 않아 거의. 그래도 말장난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우선 자, x, y라는 점을 자, x축으로 a만큼, 자, y축으로 b만큼 자, 평행 이동을 하면 그 점의 좌표가 뭐가 되니? 어서 와. 응. 자, 그 점의 좌표가 뭐가 되니? 자, 그러면 여기 좌표는 뭐가 되냐면 자, 말 그대로 그냥 x축 방향으로 a만큼 더해졌으니까 자, x 플러스 a가 되고요. y축 방향으로 b만큼 더해졌으니까 y 플러스 b가 돼요. 그러니까 숫자로 한번 예를 들어 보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좌표가 이렇게 있는데 자, 점을 한번 옮겨볼게요. 네. 여기 만약에 자, 일, 일이 있었어. 음, 일, 일이 있는데 자, 일, 일이라는 점을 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까? 자, 그러면 얘를 오른쪽으로 두 칸, 어, 위로 세 칸 이렇게 이동하는 거를 우리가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이동한다고 해. 자, 그러면 x좌표는 오른쪽으로 두 칸 늘어났으니까 x좌표는 일 더하기 이가 될 거고, 그지? 어, y좌표는 일이었던 게 위로 세 칸 올라갔으니까 어, 일 플러스 삼이 될 거야. 뭐 이런 뜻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평행 이동이라는 말 자체를 써도 쓰지 않아도 될 만큼 내 내용 자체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x축으로 이동하는 만큼 y축으로 이동하는 만큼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나왔을 때 이제 기호를 못 알아볼 수 있으니까 우리가 요런 기호들을 한번 보는 거야. 나중에 요렇게 자, 요 기호를 한번 볼까? 음. 그러니까 나중에는 내가 이렇게 쓴 말이 안 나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가 이렇게 된다라고 한글로 써주면 되잖아. 근데 그렇게 안 쓰고 그냥 요 한글이 안 써있고 x, y 화살표 x 플러스 a, y 플러스 b라고 그냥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 너네가 이 써있는 모습을 보고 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라는 뜻이구나 라는 것만 알면 돼. 어.
그래서 여기선 사실 공부할 게 없어. 음. 자, 근데 이제 도형의 이동을 가보면, 자, 도형은 자, 이렇게 보통 써요. f x, y는 영이라고 씁니다. 자, 얘를 x축으로 a만큼, 자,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평행 이동을 하면, 자, 뭐가 된다라고 결과적으로 써 있냐면은, 우리가 똑같이 x 대신에 x 플러스 a, y 대신에 y 플러스 b라고 써 있으면 좋은데, 여기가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b는 영이라고 써 있어요. 자, 도형은 부호가 반대로 돼요. 어. 자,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 건데, 증명을 해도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이 사실 많아. 어, 너무 이해가 안 되면 질문해줘, 얘들아. 그래도 아마 이해 못하는 사람이 절반 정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자, 여기다가 좌표를 한번 크게 그려볼게요. 네. 좌표를 한번 크게 그려볼게. 음. 이 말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자, 만약에 여기 이렇게 어떤 도형이 있었다고 하자. 자, 이 도형의 이름이 fx, y는 영이라는 도형의 방정식이 있어. 자, 일부러 포물선을 한번 그려봤는데, 그러면 이 도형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다? 자, 한번 그려볼게요. 대충 어떻게 되는지. 자, 평행 이동을 한다는 거는 이 모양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 왼, 위, 좌우로 또는 위아래로 이렇게 이동해서 어떤 도형이 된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 있던 x, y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해서 이쪽으로 갔다고 하자. 음. 자, 그러면 여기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옮겨진 이 점의 좌표는, 이 점의 좌표는 x 플러스 a가 맞고 y 플러스 b가 맞아. 맞아. 어. 어서 와. 자, 근데 얘네들은 맞는데 내가 요 x 플러스 a라는 x좌표를 x prime이라고 한번 해보고 요 y 플러스 b라는 요 y좌표를 y prime이라고 한번 해보자. 음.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x prime은 x 플러스 a, y prime은 y 플러스 b라는 관계식을 알게 됐지. 근데 이걸 내가 x는 이랑 y는으로 한번 다시 바꿔볼까? 음. 자, 얘를 x는으로 바꾸면 x prime 마이너스 a가 되고, 얘를 y는으로 바꾸면 y prime 마이너스 b가 되지. 그러면 내가 요 x값과 요 y값은 아까 요 x, y는 아까 요 도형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이니까 요 x, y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해 안 해? 성립하지. 그래서 요 x좌표와 요 y좌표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는 식은 성립하는 거야. 음. 그래서 그 도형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 f x prime 마이너스 a, y prime 마이너스 b는 영이라는 도형의 식으로 만족을 합니다. 괜찮아? 근데 내가 여기 있는 x prime과 y prime의 관계식을 쓴 게 요 도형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빨간색이 도형의 방정식이 얘가 된 거야. 음. 그래서 우리는 요 x prime을 그냥 의미상으로 다시 x로 바꿔주면 저 도형의 이동을 한 도형의 방정식이 얘가 된다는 뜻이야. 이해가 잘 안 가. <laughs> 이해가 잘 안 가. 그러니까 요 x prime, y prime의 관계식이 이렇게 된 거고 그 자취의 방정식을 다시 엑스 와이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는 뜻인데 요게 좀 와닿지가 않잖아. 그치? 그래서 교과서의 원론적인 얘기는 그냥 이렇게 증명이 돼 있어. 근데 이해가 되면 여기서 끝이고 보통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한두 마디를 내가 더 하게 돼 있어. 보통은. 어. 한 번만 더 해볼게. 자, 예를 들어볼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것부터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우리 옛날에 y는 에이엑스라는 일 차 함수 처음 배울 때 요 일 차 함수를 자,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라. 음. 이거 중이 때 배운 거지, 그지? 자, 어떻게 된다고 배웠지?
플러스 비.
어, y는 ax 플러스 b라고 배웠지? 맞아. 이때는 아무 생각 없이 맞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사실은 요 뒤에 b가 붙은 건 뭐냐면 이쪽으로 넘겨서 생각을 해보면 y 마이너스 b는 에이엑스라는 식과 똑같아. 그치? 그러니까 실제로 y자리, y가 y 플러스 b가 된 게 아니라 y 마이너스 b가 된 거야. 어. 이미 이때부터 뭐가 좀 이상한 거야, 원래는. 음. 근데 어떻게 배운 거냐면 어, 쌤, y 값이 항상 b만큼 커진다 그랬으니까 원래 에이엑스라는 게 y의 값이었는데 그 값이 b만큼 커졌으니까 뒤에 b가 붙으면 되죠. 맞아. 이게 b가 붙으면 되는 게 끝이야. 그치? 근데 우리가 이걸 넘기다 보니까 여기 옆에다 쓰게 되면 마이너스 b가 된다라는 이런 게 원리인 거야. 음. 우리 잘 생각해봐. 우리 원의 방정식 배웠지? 우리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고 원의 방정식을 배웠잖아. 얘는 중심이 어디였어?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이었잖아. 근데 우리가 얘를 중심을 a, b로 옮겼어. 옮겼어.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거잖아. 그러면 x 플러스 a의 제곱이라고 썼나?
마이너스
어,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고 썼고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고 썼지, 그지? 이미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라고 썼는데 우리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그지? 어. 왜 그러냐면 내가 여기서 x좌표가 a만큼 커지는 값을 여기다 x에다 넣었을 때 이 식이 성립해야 되다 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a라고 써야 여기다가 원래 여기 있는 x, y에서 A만큼 B만큼 더해진 요 X값을 여기다 넣었을 때 얘가 성립을 해야 되거든. 성립을 해야 되다 보니까 옆에 마이너스 A가 있어야 이게 성립을 하게 되는 거야. 어. 점은 이동을 했으니까 그 옮겨진 점을 여기다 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도형은 옆에다가 마이너스가 붙는 게 맞아. 어. 또 예를 들어볼까? 우리 중삼 때 우리 y는 에이엑스 제곱 배웠잖아. 그치? 얘를 자 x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된다고 우리 이미 배웠어, 중학교 때부터. 음. 어떻게 배웠지?
A로 바꿔가지고.
어, x 자리에 x 플러스 m이 들어갔나? 아니지, x 마이너스 m이 들어갔잖아. 이미 이때부터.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요 x값보다 m만큼 큰 값을 이 x에다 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니까 옆에 마이너스 m이 있어야 되는 게 맞아. 음. 뭐 사실 여기까지 했는데 이해 안 되면 그 사실 그냥 공식으로 외워도 상관없습니다. 네, 상관없어요. 알았죠? 자, 어쨌든 자 그래서 도형은 이동할 때 이렇게 x축으로 a만큼 이동하면 x 마이너스 a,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y 마이너스 b가 들어간다. 그래서 점의 이동과 도형의 이동의 특징을 나눠서 정리해 주시면 끝이야. 자, 점은 그대로, 도형은 부호 반대로 이동한다라는 게 자, 우리 여기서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자, 자, 내가 이걸 아는데, 이걸 아는데 문제를 못 푼다? 어, 그거는 다 옛날 게 보통 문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직선이나 원 쪽의 문제점들을 없애는 게 더 큰 목표이기도 합니다. 자, 예제 몇 가지만 한번 풀어볼까요? 네, 예제 몇 가지만 좀 풀어볼게요. 자, 이미 다 풀려 있는 사람도 있지만, 자, 어떤 거 한번 풀어볼까요? 네. 자, 어.
에어컨을 좀 너무 더워서.
에어컨 어떻게? 너무 더워? 아, 그래. 아, 그래. 나도 좀 더웠는데. <laughs> 음, 그래, 난 너네 너무 추울까봐. 음. 자, 천삼백삼십.